예나 어디 갔니?
램램이
네, 여러분.
왜 거기서 뭐해?
란 말이야. 물속에 들어가서 안 받으려고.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그런 게 있으면 안 되는데.
영상을 좀 많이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아, 거야.
열차 역이 좀 크,
아, 저기 램램. 왜요? 아니 왜 강을 오염시키세요?
음, 좀 커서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뭘 좋은 거예요. 오염돼 오염돼 보이구만.
빨리빨리 만드셔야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아니 그 자기가 직접 강을 건너놓고 만납시다 그러면 누가 납시죠 그냥.
이렇게
예?
만드,
어, 안 맞지롱, 안 맞지롱.
만들어주세요.
응. 예나야.
아니 그 강 건널 때까지만 안 때리면
위험하게 놀면 안 돼.
<laughs> 아직 땅을 안 팠죠.
됩니까? 아, 그런 게 있죠. 그럼요. 바로 여러분 네.
오빠 거는 건드리면 안 돼.
여기 무지개 있어요.
어?
무지개 있다고.
어.
오, 오 위험했어.
세윤이 딸기 씻어줄까?
이 고지대에서
무지개.
정세윤.
고지대에서 저지대를 때리려고 하는 게 어?
여기 무지개. 여기. 진짜 무지개네.
어!
근데 파란색이 없는데.
여기는 만지지 말아주세요.
오! 야 이게
뭐 있어?
세윤이 이거 누가 여기다 갖다 놨대?
나 자전거를 줬는데 그러다가 그
몰라. 뭐야? 어디?
성급하게 걸렸어요.
아, 저기도 무지개가 없네.
아, 음, 너무 좋아.
어, 여기 있다, 무지개. 어, 여기 나무 같은 거 있어. 어, 그러네.
세윤이 쟤 배고프지 않을까?
무지개인데? 맞아, 무지개인데?
제가 오늘 하나만 먹어도 하루 종일 잘 버티더라.
음,
로봇 만든다.
안 먹을 때마다 쏟아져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니 뭘 먹어야지.
어머머머머머머.
서훈아, 너 이거 알아?
석영불로
했었냐?
예, 예, 언니.
정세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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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났다.
예.
어우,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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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하민이는 블루베리 좀 씻어줄까?
미나? 미나?
요렇게.
누나! 어, 침대방으로 가. 어, 예나도 가야 돼.
너 어디 가니? 정현아, 이리 와.
누구세요?
예나야, 일로 와요. 오빠.
여기는 만지지 말아주세요.
누구세요?
요렇게
주는 거야?
요렇게 하시면 진짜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
음, 거기 쓰레기밖에 없어, 예나야.
응?
너 졸립지?
거기는 쓰레기밖에 없어.
응, 많이 졸립지. 엄마 커피.
어,
어, 뜨거워, 안 뗐대.
아빠,
어, 엄마 꾸.
중앙이야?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죠? 그러면
옛날 이거는 이렇게 뽑아야지.
아!
그렇게 던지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야. 이거 뽑는 거야, 이렇게.
고마워!
어이야.
트램펄린이요.
트램폴린?
응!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엄마 지금 못해.
아니야, 아니야.
그거 꺼낼 수가 없어, 얘들아.
아니야, 세윤이가 하고 싶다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세연이 하고 싶은데
나중에 세윤아.
그거를
애교를 부려도 안 돼.
아, 그게 지금 다리도 다 빠져 있고 고모가 그걸 지금 갖고 올 수가 없어, 세연아.
이리 와, 예나 이리 와.
계속 파다 보시면
두 개면 좋기는 한데.
그러니까 다치긴 하죠.
뭐해, 세윤아, 조심해.
요렇게 하시면 되겠지만 하지 말라는, 요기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이거였어요.
근데 누나가 웃긴 거 아니야?
너네 그러면 우리가 준항 가면 같이 갈래?
애기랑 시간 맞으면 갈까.
아니지, 방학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언니 방학하고요. 어차피 다음 주에는
음. 근데 내가 지금 그거를 저기 하는 게 방학, 그러니까 지금 학교 등교 중지가 학원도 지금 다 중지됐어. 그래서 다 못하는 못 가는데 그게 이월 십이월 이십팔 일까지거든. 그럼 만약에 일월 달에 이제 학원이나 이런 거를 갈 수 있게 되면은 쟤는 학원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또 가기가 또 그렇고.
그렇죠, 그냥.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사실은 오라고 했었거든. 십일월쯤에.
탐지기를 좀 더
어머니 오시는
엄마도 온다고.
앞에
게 제일 낫겠다.
어, 엄마가 온다고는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 확진자 너무 많아지니까 못 오는 거지, 엄마가 지금.
어머니 오시는 게 제일 편하고
어,
요렇게
막상 가도 어머니 너무 힘드셔가지고 우리 때문에.
엄마가 그래 힘들고. 아니 미나가 또 제가 멀미가 너무 심하니까 애들 아빠가 그나마 같이 왔다 갔다 차 안에 있어주면은 좀 미나 비위도 맞춰주고 이러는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은 내가 쟤네 미나 때문에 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요렇게 피씨는
정세윤! 엄마가 뭘 본 거야 지금?
봉구? 너 방금 이렇게 떨어진 거 엄마 지금 봤어? 너 그러다가 날아가면은 머리 다치는 거야?
이거 이거 안 돼.
그리고 다리 밴드 안 떨어지게 조심해. 세연아, 밴드 좀 보면서 놀아. 밴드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어? 밴드 또 떨어지면 야, 또 떨어질라 그래. 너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누르고 가.
음, 요렇게 에, 하시면
어?
피아노야?
되겠지만,
태연이 또 세윤이? 어, 포도 꽂아줄게. 자, 잠깐만.
아이고, 그러니까요.
음,
<laughs>
요렇게 다른 방향
내려 그래.
서로
내려라.
예나는 피아노 배운대, 고모 애들.
엇갈리게 가서 서로 엇갈리게 하시면 돼.
그리고 다섯 살 한글 떼면 고모한테 딱 붙어버려. <laughs>
하민아, 너 이거 먹어봐. 블루베리야. 하민아, 여기 앉아.
나 먹을래.
먹어, 미나도 먹어.
야, 너 좋아하는 블루베리 고모가 씻으셨다?
오케이.
태연이 블루베리 좋아해?
엄청 좋아해.
헉, 블루베리 먹어, 태연이도 가가지고 그러면. 나는 안 먹는 줄 알고.
가서 먹어.
요렇게
예나야! 거기는 의자가 돌아가.
하시면 되겠지만
형아, 형아 있는데.
어, 저기 사미윤 있어.
형아 있는데.
형이랑 같이 먹어. 누나랑 같이 먹자고 해. 같이 먹어.
예나야!
누나 같이 먹자.
이거 의자가 돌아가.
나 사과는 없어?
위험해.
사과 있어? 사과 씻, 깎아줄게. 잠깐 기다려.
아, 그건 알겠는데 너 조심하라고, 정연아.
나 이거 먹어.
어, 앞에 봐, 앞에.
너 맛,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한번
떨어져.
같이 먹으려고 사왔지?
나 이게 맛없단 말이야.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마. 난 맛있는데?
실험 중요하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정지 삼십 초간
뭐하게.
이건 내가 신기한 거
넘어가, 뭔데.
정지시키고 한번
뭐 어떤 거?
내가 신기한 거
실험을 해보세요.
여기 앉는다고?
여기
여기? 어, 자꾸 이렇게 위험하게 놀아.
없잖아.
엄마 걱정되게.
블루베리 없어져 버렸어?
여기 안에
응.
신기한 마법.
어, 엄마
응?
문은 열리긴 한데
밀린다고.
토마토는?
블루베리.
토마토가 없어, 미나.
먹어볼 거야? 아까 블루베리 처음일 텐데.
그 엄마 원래 가게 아니 거기 파는데 알지, 과일.
어디?
그 아저씨랑 아줌마랑 길거리에서 파는 데 있잖아.
문은 안 열리네요.
미나 유치원에 있는데 거기 갔더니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그분들도 오늘 안 나오신
나 이거. 어고 어고.
예나야, 이거 끝까지 먹어야 돼.
거야.
이거 비싼 과일이야.
그래서 그 옆에 엄마가 마트를 갔거든?
꼭꼭 씹어 먹어야 돼.
농민마트?
꼭꼭 씹어.
방울토마토가 없는
블루베리야.
문은,
넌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내 혼자 다 먹어야겠다.
문은 안 열리, 아래쪽은 안 열리네요.
그건 안 되지. 형아 먹으라고 고모가 따오신 건데.
그래서 방울토마토 얼른 사왔지.
어허.
잘했어, 엄마?
학원은 지금
예나야, 다 꿀꺽 삼키고 먹어. 꼭꼭
문을
유나 이거 봐. 유나
씹어서.
몇
얼굴만 해.
왜 이렇게 커?
<laughs> 몰라.
이건 이건 오빠님이 다 들고 다니는데?
와, 대왕왕 딸기인데 이거?
어, 이게 제일 크다.
예나야, 꼭꼭 씹어.
원래 딸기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봐. 이렇게 커도 되는 거니?
입에다 이렇게 꾹꾹 물지 마. 그만해, 그만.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애기는.
이게 제일 큰데 엄마?
팔다리 저려. 그만 먹어.
나 일 층인데.
나나나.
이거 봐, 유나.
그만 먹어.
어.
그만, 정예나 쉬었다 먹어.
음.
일로와. 꿀꺽 하고 먹어, 이제. 오! 깜짝이야.
난 그거 하고 먹어.
오빠처럼 꿀꺽 하고 먹어.
아, 요렇게 아, 요렇게 하면
꿀꺽 하고. 아니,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응, 꿀꺽 하고 먹어. 꿀꺽 하고 먹어.
엄마, 우유로 물에 살까?
어, 우리는 블루베리 안 사. 할아버지한테 부탁하자.
진짜, 진짜, 이게 더 예쁘다. 블루베리 이게 더 예쁘지? 안 예뻐.
<laughs>
보라색만 예쁘다고, 색. 나도 어차피 나는 보라색이랑 삼색, 초록색, 삼색 없는 삼색, 삼색, 보라색, 빨간색, 빨간색,
예나야, 꿀꺽 하고 먹는 거야. 엄마 뭔 입안에 가득 물었는데 지금. 너 그만 먹으라고. 손발 저리다고. 그만 먹어. 일로 와. 이건 적당히 먹어야 돼. 치워야겠다 이거.
여러분 요렇게
치워야겠다. 정예나 때문에. 예나야, 이거는 일반 과일이랑 달라. 어, 적당량을 딱 먹어야지 건강에 좋은 거야.
이렇게 하지?
요렇게
나도 좀만.
됐어?
요렇게 문이 안 닫히네요.
나?
문은 열리긴 한데 안 닫히네요.
아야, 야, 그만해라, 너 둘 다.
나.
너 가긴 뭘 가. <laughs> 네가 가. 야, 그만 둘 다. 아파, 아파. 이거 손발 저려. 하민아, 여기다 올려놓을게. 미안해.
이거. 엄마 여기다 올려놔.
아니, 뭘 거기다 올려놔.
어, 세상에.
요렇게.
어, 이나야.
하지만 문이 안 닫히네요.
이나 오빠 따라가.
안 닫혀요, 안 닫혀요. 아, 안 닫혀요. 그래도 아예 안 닫혀요.
얘나 강물이지? 괜찮아, 다행이다. 깜짝이야. 어우.
아, 요렇게 연결하지 마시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다시 닫힙니다. 요렇게. 좋아요. 좋아요. 잘 닫혔어요. 당기지 말아주세요.
아직 해놨다.
문은 열리긴 한데 너무 빨리 닫히죠?
완전 재밌어. 가는 거는 이렇게 잘.
가능하면 여기까지. 아닌가?
아우. 아우. 교통사고 났어.
가능하면 여기 이렇게 끝까지 redstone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정세윤 빨리 가. 아니, 안 움직인다니까, 요게. 야, 해먹이! 말을 그래! 엄마 방심할 끼었어. 뭐가? 아우야. 맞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요렇게 안 열리네요.
와, 신기하다.
문은 열리긴 하는데.
자전거가 없어, 누나. 뭐가? 뭐가? 자전거가 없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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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기 있는데?
오케이.
어, 얘네 우리 집은 신기한다는 얘네를 우리 집. 속았지요. 아닌데? 아닌데?
요렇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니네. 아니네요.
안 했는데. 누나,
제대로 만들자.
나 보이지?
제대로 만들자고 하면
아니, 다 보여.
<laughs> 뭐래? 니 예나 그거 입에다 쏙 집어넣어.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거. 물 들어 물 들어.
아니, 다 보이는데 정세윤?
입에다 쏙 집어넣어.
여기 있잖아.
한 바퀴 그냥 삥 돌게 하지 마시고
아빠빠. 오. 세모트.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면 그래서
차가 와요. 엄마마.
음.
문이 안 열리는 이유, 요쪽, 요쪽이 지금 안 열려요.
갑자기 여기로 와야 돼.
지금 안 열리죠?
예나야, 너 다칠 것 같은데.
갑자기 여기 와야 된다고.
안 열리죠?
엄청 여기 나와서 표지 여기 안 된다고 서 있었대 누가.
어머, 괜찮니? 언니 아야 할 뻔했죠?
여기로 가면 엄청 미끄러웠대.
아야. 아야.
엄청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음, 안 미끄럽고. 아, 아.
레드스톤이 끊어지기 시작하잖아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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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아, 삐용, 삐용은 뭐야?
뭘 봤어?
야, 그리고 하지 마.
보시면 요렇게
<laughs> 봤어? 뭘 봤어? 뭐 봤어, 예나야?
저 포크 갖다 줄게.
딸기? <laughs> 예나 딸기 봤어?
나도 먹어볼까?
안 끊어지죠?
딸기?
나 이거 다 뺏은 거예요.
어, 딸기가.
완전 고, 고대고대 딸기예요.
아.
딸기가
예나 주먹보다 더 커, 예나야, 딸기가.
어 잘라줄까?
네, 저는 딸라주세요, 그래.
예나 이거 이렇게 먹다가 놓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맛없어!
이 언니 이런 얼굴 할 때, 응? 이런 얼굴 할 때 똑같이 생겼어요, 언니 씨랑. 어, 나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 그래서.
고기 맛있어?
서로 찍어 먹어.
맛없어.
미나 너 입 댔어 이거?
응.
괜찮아요, 그래.
음, 짜스 그냥.
짜짜짜.
하면서
요렇게
이걸 해줄게. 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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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
요렇게
예나.
뭐?
자.
만드시는 방법 이제 아시, 아셨죠?
예나, 세연아 딸기 먹어. 세연아, no no. No no.
동생!
와 진짜 맛있다.
딸기 엄청 맛있대.
진짜 맛없다.
딸기 먹어보자.
진짜
딸기 먹어.
<laughs>
맛없다. 어, 무지개다!
진짜 크지 딸기.
어, 무지개다!
언니, 우리 애들이 블루베리 다 먹으려고 그랬어요. 저기다 올려놨어.
비켜봐, 정래나.
왜 먹이지?
어, 무지개다!
언니, 근데 저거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엄마, 눈에 여기
그래?
손발이 저려.
무지개!
예, 예.
진짜?
여기도 무지개 여기 있잖아.
그래가지고 성인은 이십 개인가?
응.
우와!
기준이 있어요. 저거 하루에 먹는 양의 기준이.
음,
옆으로
성인이 이십
몰랐네.
가봐.
개인가? 그러니까 애들은 더 적겠지?
무지개! 예.
음, 한 열 개씩만 먹어야겠구만.
나만 비켜봐.
응.
핫도.
또 이거 무지개.
너무 얘가 너무 너무 먹어대가지고 개걸스럽게 치워버렸어.
엄마 사과는 없어?
저기 안에 있어.
빨리 줘.
기다려주세요.
딸기 말고.
사과 엄청 맛있어.
기다려주세요.
너 외할머니한테 thank you 해야 돼.
이따가
예나야! 포크 물고 그러는 거 아니야. 포크 엄마 주세요. 누가 포크 물고 그렇게 올라가. 안 돼, 세윤아!
매점티 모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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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점티
예나! 예나 포크. 떨어졌다.
하민이는 왜 과일도 안 먹어?
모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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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우, 아파. 이것도 뭐가 깨졌는데?
모점티 모점티 오티 모점티
어어. 예나야, 너 포크 깨먹었어? 어허.
요렇게
저절로 깨진 것인가?
빠빠 빠니까
네가 깨먹은 것인가?
사과 이게 더 커졌네.
이거
사과가 언니 알이 커지고 안에 꿀이 가득 찼어요.
요렇게
엄청 크다 이거.
바꿔 바꿔 맞다.
응, 너 근데 팔에 뭐 묻은 거야, 예나야? 팔에 뭐가 묻었어?
하하하 이제 바로 못 다니겠다. 이렇게. 어? 응? 바꿔 바꿔.
쭉 당겨주세요.
언니 진짜 똑같이 하는 거야.
음, 음, 음.
오, 여기.
안 받을 거야?
음. 이성은 이건 가져가세요.
요렇게.
이거요. 이건 가져가세요.
오케이.
얘도 제가 그린 그림 있어요. 봐봐요.
보시면
얘도 제가 이거 그렸어요. 봐봐요.
그렇게
누가 미나게 해요?
redstone 많이
배성우 누가 미나게 해요?
딸기 먹어 가서.
redstone
됐나?
요렇게
하민아 이리 와서 딸기 먹어.
맞아요. 어떻게 해야 돼?
소아민.
도아미.
오, 사과. 어, 사과.
맞아요.
옛날 칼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알았지?
저는 그릇하는 것이 이렇게 막으면 되겠어.
먹으면 안 돼요. 어?
여긴, 여긴 부분은 너무 엄청
이거는 사과 오이가 칼은 고모 거. 칼은 고모 거.
이거.
어, 고모 거.
정리 났어. 쟁나뷰.
세윤아, 꺼내지만 말고 다시 정리도 하면서 놀아. 바닥에 잔뜩 널어져 있으면 밟으면 아파.
쟁나뷰. 여기까지 갑니다.
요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요.
사랑하는 용예다.
오케이. 그러면
정예나 생일 축하합니다.
네, 제가 써드릴게요.
<laughs> 예나 예나 어, 고모 엄마, 엄마 보여줘봐.
보시면
엄마 예나 봐봐. <laughs>
귀여워요.
쫑이야 어딨지?
저기.
정예나 어딨지?
예나 고모 어딨어? 저기. <laughs>
이게 뭐, 뭘 붙였어 옷에 또. 이거 누구 걸 붙였을까?
정예나 어딨지? 저기.
어, 오빠 거, 오빠 거. 하민이 거.
<laughs> 귀여워. 어, 오빠 전화 온다.
북두네? <laughs> 북두!
자동으로 움직여요.
아우, 북두!
아부.
이거 건드리지 마, 이거는.
할머니.
네, 좋아요.
오빠.
그러면 이제 이, 이거 완성입니다.
어? 오빠 지금 녹화 중이거든. 우리 오빠 영상 찍어, 영상.
배나야 할미, 할미. 진아 할미, 옥수수 할미.
어.
할미 그래.
언니. 어, 예나가 할머니라고 했어.
네. <laughs>
예나야 할미야.
종,
응.
또 꺼내세요. 종,
응.
응.
세윤이?
태연아 할머니 인사드려야지.
종이 네 번 울려요.
<laughs>
네, 좋아요.
액션 큐브 만들어, 액션 큐브. 액션 큐브 만든대.
좋아요. 그러면 꾸며 봅시다.
액션 큐브.
먼저 사한, 삼, 삼.
할머니, 내가, 내가 세윤이 집. 할머니, 내가 세윤이 집에 놀러 갈게. 세윤이가 우리 집에 놀러 갈게.
우리
어.
<laughs>
누구네 집이냐고, 미나야.
지금은 저희가 만들고
어.
오, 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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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
있는 이것은 기차역이에요.
내 집이.
너 먹어.
여기 딸기 엄마가 사왔는데 진짜 얼굴처럼 커.
저도 기차역을 연구하고 있어요.
딸기, 딸기.
아, 자,
응, 엄청 커.
미나야, 너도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야지. 사과 주셔서.
뭐,
할머니가 사과 주신 거잖아 이거.
누가요?
할머니, 네가 할머니 왜 할머니?
이게 뭐예요?
아니 이거야지. 숙모는 고맙습니다 하고 왔어. 이제 미나가 고맙습니다 해야지. 할머니 사과 잘 먹을게요 하고.
할머니.
미나가 얘기해야지.
엄마가. 어.
어, 챙기라고?
엄마.
알았어. 고마워. <laughs>
요렇게. 오케이.
음.
아, 그러면 완성이 되었는데, 그러면 완성.
어이 들어가세요.
짜짜짜.
완성.
할머니 찍었어요.
하민아, 딸기 안 먹어?
응?
이렇게 완성.
하민아, 딸기 먹어, 이리 와서.
전류가 흘, 흐르고 있죠?
미나야, 사과 먹어라, 이리 와서.
그러면 탑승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 요렇게 삼으로 바꿔주고
할머니.
어, 배불러. 예나야, 너 먹던 거 먹어. 먹던 거 먹어, 먹던 거. 새 거 말고 먹던 거 먹어. 여기 있는 거만 건드리는 거야. 다른 거 건드리면 안 돼.
할머니! 어, 지금 예나랑 태윤이 왔어.
열차는 보실 수가 없어요.
아니, 오늘 왔어. 어, 예나랑 태윤이 우리 집에 왔어.
아, 요렇게 하면 완성!
어. 어, 걔네가 우리 집에 왔다고. 예나 보여줄게. 예나야, 할미야. 누나, 할, 누나, 매출 다 먹었어. 어, 잠깐만.
요렇게
예나가 할미 해 또.
할미.
벽,
할미!
열차도 아직은 열차 보실 수가 없어요.
할머니, 태윤이. 어. 예나야, 할미.
아,
할미.
여러분들이
응.
웬만하면
네. 네. 어.
제 영상을
응. 응. 할머니, 그리고 여기 무지개 있어. 무지개. 어. 어. 그치, 예나야, 무지개 있지?
깨.
여기.
아, 그러면
그치?
비밀! 어, 비밀은 바로 다친다는 뜻이에요.